김해박물관은 가야의 고도인 김해에 세워지면서 소위 고고학 박물관이자 가야 전문 박물관으로 탄생을 했어요. 그래서 가야의 많은 유적들 가운데서 분묘 유적은 많이 조사되었지만 생산 유적 가운데서 가야 하면 철이잖아요. 그래서 제철 유적을 조사한 게 이제 사천 제철 유적이었고, 두 번째는 이제 가야가 철의 왕국임과 동시에 다량의 토기들을 생산했기 때문에 토기 가마에 대한 이제 조사를 하게 되면서 우거리 발굴을 이제 시작을 하게 된 거죠.
당시까지 국립김해박물관에서 가야의 생산유적 조사를 위해서 경남 각지에 수소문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때마침 함안군 향토사 연구회라고 하는 곳에서 가마 유적의 위치를 확인했다. 그래서 김해박물관에서 조사를 하면 좋지 않겠냐라는 의견이 전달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때 현장에 처음으로 아라가야 향토사 연구회 회장님하고 같이 현장을 한번 가봤습니다. 토기가마 유적이 있을 거라고는 사실은 상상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외진 곳이었고, 지표상에서는 물론 토기편들이 많이 노출이 되긴 했습니다. 당시 이 발굴했던 지역 밑으로 남강 수로공사를 할 때 거기 인부로 참여했던 사람이 당시에 땅을 굴착하는 과정에서 토기편이 굉장히 많이 묻혀 있다라는 것을 직접 봤고, 그것을 이제 아라가야 향토사 연구회 회장님께 전달하면서 이 유적이 아마 토기가마 유적이 아닐까라고 추정되었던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 이게 농경지다 보니까 밭일을 이렇게 많이 하다 보면 이 토기 파편이 무지하게 나왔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한테 물어봤습니다. 아버지, 여기에 옛날에 그 그릇을 만드는 뭐 그런 시설이 있지 않았나 이렇게 물어보니까 우리 어른 말씀이 나도 전해 들었다. 옛날부터 여기에 옹기를 만드는 그런 장소였다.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조사단을 이제 꾸리게 되면 발굴 책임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아래에 책임조사원이 있고 또 조사원과 조사보조원들이 따르게 되는데, 그게 이제 유기적으로 가령 발굴 조사하게 되면 기본 계획을 세워서 현장에서 발굴하고 마지막에 보고서를 내는 것까지 일련의 과정을 총감독하는 게 바로 발굴단장의 역할입니다. 이제 우거리 토기가마의 경우에는 가야 토기 하면은 이제 유려하면서 그릇의 형태들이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런데 그걸 생산했던 가마를 발굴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죠.
폐기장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실패한 제품들, 뭐 가마벽, 숯, 그릇 깨진 거 전부 다 버리는 그런 장소입니다. 뭐 찌그러진 것도 있고, 불이 너무 약해서 덜컥 핀 것도 있고, 잘못해서 불길이 세서 넘어지면서 깨진 것도 있고, 그래서 아마도 그 폐기장에는 그런 유물들이 실패한 것들이 다 버려져 있는 곳이 폐기장인데, 우리에게는 고고학 공부하는 사람에게는, 특히 박물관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더 중요한 자료가 더 많아요.
우거리의 경우에는 세 기의 가마에서 약 한 7m 정도 떨어져서 아주 큰 규모의 어떤 폐기장이 확인이 됐습니다. 폐기장의 최대 깊이는 한 1.3m 정도 되고요. 그 구덩이에다가 가마에서 나온 폐기물 등을 이렇게 버리게 되는데요. 그래서 크게 한 10개 정도의 작은 방형의 네모꼴의 어떤 구역을 만들었고요. 그 안에서 이제 한층 한층 벗겨가면서 흙은 이제 버리고 거기에서 나온 토기편, 그리고 연구에 도움이 될 만한 그 가마의 벽체편, 이런 것들을 이제 수습하면서 이제 폐기장 조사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제가 처음 그 현장에 갔을 때는 2002년 겨울이었는데요. 시굴 트렌치 조사가 한참 진행 중에 있어서 당시 그 폐기장의 위치와 규모 등이 확인되어 있었습니다. 토기 가마는 그 다음 해인 2004년도에 발굴했었는데요. 폐기장 북쪽 사면에 가마가 있을 것으로 보고 바로 전면 제토를 실시했던 것으로 기억이 됩니다. 작은 나무들을 베어내고 표토 조금만 걷어내니까 그 경사면을 따라서 다란하게 세 기의 가마가 확인이 되었었어요. 서쪽으로 1호, 2호 가마가 하부 구조가 남아있는 상태였습니다. 평면 조사에서 이미 그 상부 구조물이 훼손된 것을 알았고 가마 내부의 토기, 벽체 등이 파손되어 함몰되어 있는 것이 확인이 되었기 때문에 토청뚝을 남기고 과감하게 내부 조사를 진행했던 것으로 기억이 되네요. 가마벽과 피열은이 너무 잘 드러났고 소성실 바닥에서는 일부 토기도 확인되어서 우거리 가마의 실체를 확인하는 성과를 거두었죠.
2004년 이제 새학기 3월이었습니다. 그때 이제 당시에 그 김해박물관 학예연구사셨던 이양수 선생님, 그분께서 전화가 오셔서 당장 착수하는 현장이 있는데 와서 좀 도와줄 수 없겠느냐라고 이야기를 하셔가지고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이미 그 전해에 일부 발굴이 좀 많이 진행이 돼 있던 상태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폐기장에 남아있던 그 볼크라고 하는 그 뚝을 제거하는 작업들을 주로 했습니다. 뚝에 나왔던 그 토기 편들을 수습을 하고, 보통 이제 단경호 편들 같은 것들이 이제 일반적이었기 때문에 조금 특이한 기종들, 뭐 통영기대라든지 뭐 아니면은 뭐 컵형 토기라든지 이런 특수 기종이 있으면 바로 발견을 해서 이제 선생님께 알려드리고 좀 그런 작업들을 주로 했고요. 당시에 아마 그 가마터 아마 추정되는 아마 구릉이 바로 그 건너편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거기에 대한 아마 벌목 작업들이 아마 좀 이루어지고 있었고, 거기에 대한 제토 작업도 좀 병행해서 했습니다.
이제 개토제 때 초청을 받아서 제가 이제 잔을 드리고 참석을 했고, 그 후에 드문드문 와서 그 발굴하는 현장을 이제 지켜봤습니다. 블럭을 만들어 가지고 이제 발굴하는데 진짜 그 완전한 컵도 나왔고 토기도 그 거의 원형에 가까운 그런 걸 봤을 때 정말 놀랐습니다.
당시에 현장 작업은 아마 5시 정도에 원래 마쳐야 되는데 그때 이정은 선생님께서는 1시간 정도 일찍 마치자고 하셨어요. 그 이유는 이제 그 주변에 그 가마터로 추정되는 곳들을 지표조사를 한번 다녀보자라고 아마 이야기를 하셨어요. 등산로도 없는 길들을 이제 수풀을 헤치면서 이제 땅만 쳐다보면서 토기편을 주우려고 굉장히 애를 썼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이정은 선생님께서 굉장히 이제 발걸음이 빠르신 분이라서 이제 쫓아다닌다고 굉장히 좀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주변 야산을 다니면서 토기가마 유적을 막 찾으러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유적을 찾았던 그날은 굉장히 기분이 좋아서 같이 조사했던 연구원들끼리 밤새 이게 재미있게 지냈던 뭐 그런 것들이 좀 기억이 남네요.
발굴지는 함안이었지만 숙소는 의령이었어요. 그래서 점심은 현장 근처에 정해두고 먹었는데 저녁은 의령에서 그 맛집을 찾아다니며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덕분에 의령 맛집은 다 다녔던 것 같아요. 의령 초입에 있는 그 붕어 중탕집이라든지 의령 소바는 질리도록 먹었던 것 같고요. 종로국밥, 마산아구찜 등 여러 가지 메뉴들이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딱 한 번 갔었는데 제 기억에 깊이 박혀 있는 것이 의령을 벗어나서 대이로 가는 길목에 작은 개울 옆에 그 불고기를 하는 식당이 있었는데요. 너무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지만 지금 그 식당을 찾을 수가 없어요. 아무래도 그 식당은 지금은 없어진 것 같습니다.
연구하시는 분이나 일반 국민들이 현장을 다 못 보시잖아요. 근데 이 상황을 정확하게 사진을 찍고 또 유물 수습하는 과정이나 이런 거를 전부 그림을 다 그립니다. 제일 먼저 보고서를 쓰기 위해서는 세척을 해야 되겠죠. 씻어야 됩니다, 유물을. 그 다음에 그거를 이렇게 붙여서 복원을 하고 그거를 사진을 찍고 한 점 한 점 전부 그림을 다 그려야 됩니다. 사진과 그림을 편집하고 그거를 출토 위치와 요거의 모습, 현상, 만든 기술 같은 걸 다 글로 써서 그거를 편집해서 하나의 책으로 만들어서 인쇄한 다음에 학계에 배포를 하는 겁니다.
폐기장에서 나온 가마가 사실은 한 800, 900상자 정도 됩니다. 무게로는 당시의 기준으로 추산을 해보면 한 15톤 정도 되지 않을까. 실제 토기 무게만 하더라도 거의 10톤에 육박할 정도의 굉장히 많은 양이었습니다. 실제로 500여 점밖에 보고서에 실지를 못했습니다. 2년 안에 복원을 마쳐야 되는데 처음 시작하고 1년 동안은 거의 맞추지를 못했습니다. 수만 점이 이제 하나하나씩 다 붙여야 맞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너무 진도가 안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밤에 꿈을 꾸는데 계속 밤마다 토기편이 쏟아져 가지고 그게 깔려서 죽는 꿈을 한 10번 이상을 꿨던 것 같아요. 그만큼 아마 이 유물의 양, 토기의 양이 너무 많았고 작업의 진도가 그렇게 생각했던 것만큼 잘 진행되지 않다 보니까 생긴 아무튼 부담감 때문에 그런 꿈을 꾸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가야 토기 가운데서도 이제 뭐 대가야 토기나 또는 소가야 토기에 비해서 아라가야 토기가 갖고 있는 그 유연성과 아름다움, 형태로서의 이제 아름다움이 어떤 면에서는 이제 이런 우거리 가마 발굴을 통해서 그런 기초 자료를 확보했다는 데 있어서 소위 이제 가야 토기 연구에 중요한 데이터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출토가 됐기 때문에 가야 토기 연구하는 데 있어서는 아마 표본 자료들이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즘으로 치면은 공단, 산업단지, 실리콘밸리처럼 하나의 어떤 벨트를 이루고 있었던 곳인 것 같아요. 아라가야의 토기가 어떻게 만들어졌고 가마는 어떻게 생겼는지, 그리고 어떤 거는 폐기하고 그 토기를 어떻게 포개서 구웠는지도 알게 됐고 큰 의의라고 생각합니다.
2022년 8월 25일자로 경상남도에서 우거리 토기 가마군이라고 해서 경상남도 기념물로 지정 예고가 되었습니다. 오늘날 여러 연구 성과를 보면 가야토기가 영남 각지, 그 신라 지역에 해당되는 지역까지, 그리고 호남 지역, 그리고 심지어 제주도, 그리고 멀리 바다 건너 일본, 이런 지역에서도 이제 이 함안에서 만들어진 토기와 똑같은 형태의 토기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가야 지역에서 토기를 어떻게 만들었고 이것이 어느 지역에까지 유통됐는지를 밝힐 수 있는 중요한 자료로 제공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밑에 이제 하우스 있는 이쪽에 이제 폐기장 발굴을 한 3분의 1쯤 했는데 다 하고 난 다음에는 그 표시를 해두더라고요. 발굴한 부분을 부직포로 덮고 그 위에 흙을 한 50cm 정도 덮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농사를 짓더라도 조심해야 되겠다. 부직포 밑으로 그 발굴 안 된 부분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까지는 훼손이 안 되도록 조심해서 경작을 하고 있습니다. 빨리 이게 문화재로 지정을 해서 효과적이고 좀 체계적으로 좀 관리가 됐으면 하는 것이 지주의 입장에서는 또 바람이고 지역민의 한 사람으로서는 또 소망입니다.